뭐든 항상 두 개씩 챙기는 인자 씨.
이거 하나씩 잡숴.
그 뭘.
잡숴.
뙤약볕에서 고추를 고르는 어머니들에게 요구르트를 대접하는데 시원하게 들이키는 한 어머니와 달리 아직도 뚜껑을 못 따 실랑이 중인 또 다른 어머니.
이제 많이 붙었네.
예?
목도 타고 속도 탄다.
이씨. 이내 가지고. 만날 잡수도 이걸 못 가니, 아이고.
이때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제야 요구르트를 먹는 또 다른 어머니.
아유, 주는 것도 못 먹어, 이제.
두 분은 인자 씨의 시어머니와 친정어머니다.
뭐 똑같은 부모인데 장모님도 또 식구에 대해서는 저 엄마고 우리 엄마도 또 나한테서는 엄마고 똑같은 입장인데 또 장모님을 모시면은 또 뭐 우리 또 장모님한테 해주는 것만큼 또 우리 언니한테 더 잘해줄 거 아니야?
우린 여태 그래 살아서 따로 살아보질 않아서 그런 거는 모르겠어요. 그런 개념을. 그 부모 안 모시고 부모하고 같이 살기 싫다는 사람들은 이해가 안 가.
그리하여 효자 효녀를 낳은 두 어머니는 한 집에 살게 됐다.
사돈끼리 같이 사는 집은 없지.
환갑이 넘은 아들, 딸과 백발의 두 사돈 할매가 사는 그 집에 효심만큼이나 깊고 큰 매미들의 여름 찬가가 울린다. 아직 하늘에 달이 뜬 이른 새벽. 새벽 4시가 조금 넘은 시각, 부지런한 인자 씨가 벌써 부엌에 나와 있다.
근데 이른 시간에 일어나서 아침 준비하시는 거예요?
예. 너무 더우니까 낮에는 못하니까 5시 되면 일하러 나가야 되니까.
남편 정열 씨도 이미 깨어 공책에 무언가를 열심히 작성 중인데
마을 여기 상수도 그것 때문에 이제 그 민원할
우리 아저씨 소금바람을 안 주고 그거
그 내용 증명하고 뭐.
벌써 10년째 마을의 이장일을 맡고 있는 정열 씨, 온 동네 소문난 효자이자 일꾼이다.
자는데.
그때 시어머니의 방문이 열렸다.
예?
주무세요?
아예 안 자. 난 누가 그리 떠든다고. 아이고, 되게 일찍 왔지.
늙어 잠이 없다는 시어머니다. 새벽에 일어난 시어머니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요강을 비우는 일. 카랑카랑한 성미답게 이것만큼은 당신이 걸을 수 있는 한 남의 손에 맡기고 싶지 않단다. 그리고는 달빛에 아침 세수를 하신다. 아랫방의 친정어머니도 일어나셨다. 늦잠을 자도 누구 하나 뭐라 할 사람 없건만 두 어머니는 평생 살아온 대로 동이 트기도 전에 자리를 털고 일어나신다.
그건 왜 들고 있어?
한 번 놓은 거.
아니야, 내가 씌울게요. 응. 가면 어지러워. 뭐, 그렇지.
안사돈의 요강을 받아들고 가는 또 다른 안사돈. 사돈이 얼마나 좋으면 요강까지 씻어줄까 싶은데 백세를 바라보는 인자씨의 친정어머니는 거동이 편치가 않다. 그렇다 보니 안사돈을 시어머니 모시듯 극진히 보살핀다. 허리가 기역자로 굽어 키가 화분만해진 인자씨의 친정어머니. 앞마당까지 걸어 나오는 것도 한참이다. 한숨 돌리고 또다시 느릿느릿 걸어가는데 목적지는 집 밖의 재래식 화장실. 집 안에 신식 화장실이 있지만 손에 익은 옛것이 마음 편한 할매다. 새벽 5시도 안 되어 아침을 먹는 네 식구, 말 그대로 새벽밥이다.
여기 두 분 어머니들은 밥 식사 같은 거 반찬 같은 거 다 잘 드세요?
물렁한 거. 김치 볶은 거. 호박국.
진수성찬이라도 입안이 깔깔할 시간이지만 자식들 생각에 숟가락을 같이 드는 어머니들.
한낮으로 그냥 들어가 일하니까 안 먹으면 배고파 못해.
백발의 두 어머니도 환갑을 지낸 인자씨 부부도 모두 밥심으로 살 나이다. 그런데
걸어다니지도 못해. 밥 한 숟갈을 또 남겨. 아유. 엄마는 그러니까 더 기운이 없는 거야.
물 잡수 물.
배가 고파 못해.
요 며칠 계속 입맛이 없는지 밥을 남기는 친정어머니.
금방 일 나가죠. <laughs>
야, 이거 잡숴 그래.
딸네 집에서 한솥밥을 드신 지 11년째다.
조카한테 가서 있으니까 지금 젊은 애들은 다 직장 생활하러 나가면은 노인네 혼자 있어야 되잖아, 아파트에서. 그러니까 전화만 하면은 노인네가 울으시는 거야. 빨리 왜 데리러 안 오느냐고, 거가 가고 싶다, 죽기 전에 흙을 좀 밟고 싶다 이러는데, 나는 또 내 입장에서 부모님을 두 분을 모시고 계시니까 노인네를 오거라 가거라 또 그럴라니 또 좀 마음이 편치 않더라고. 그런데 그 전화를 받으면은 또 나도 막 괴로운 거야. 잠도 잘 안 자고 자꾸 신경 쓰고 그러니까 이제 이가 오시라 그러라고. 여기서 그냥 모시자고. 이거 결단을 내리고는 오시라 그러라고. 그래갖고 조카 보고 모시고 오라 그래.
이 사돈댁이 우리 집에 오신 지가 11년째야. 그래 11년. 나보다가 11살 더 잡섰어.
우리 시어머니 계시고 그러니까 또 이렇게 계셔도 두 노인네가 뭐 또 좀 안 좋고 뭐 좀 그러면은 내 마음이 불편한데 또 뭐 우리 시어머니가 또 엄마한테 또 나보다 더 잘하셔.
아니 우리 집에 할아버지가 돌아가셔서 그렇지 뭐든지 물러한 게 있으면 한 상을 놓고 먹으면 할아버지가 아이 저 짝으로 놔.
할아버지도 우리 시아버지도 잘하셔.
날 털어도 이 사돈댁 잡수라고 저 짝으로 놔 그러지.
아니 근데 반찬 같은 걸 하면은 양짝에다 떠나 드리는데도 노인네들이 서로 이거 잡수세요 <laughs> 저거 잡수세요 서로 그러셔.
당신 욕심 안 내요. 우리 할아버지가.
마음에 들기 때문에 이게 오래 있지. 별게 별게 다 마음에 들지. 그래서
발도 시리대 이제는 근력이 없어 그렇겠지 뭐. 이런 거 안 신으시대 올해는 이런 것도 신고 그랬는데 뭐.
이름 버튼을 신어야 된다. 얇은 거 신으면 발치죠.
난 귀가 먹어서 조금 하는 소리는 또 어떤 때는 알아듣겠고 어떤 때는 잘 못, 왜 그리 귀가 먹었지?
우리 할머니는 귀가 많이 좋다.
나 참 목이 안만 없어도 이게 귀가 좀 먹었지 어떻게.
아직 어둠이 채 가시지도 않은 새벽녘. 한낮에 땡볕을 피하기 위해 여름이면 새벽부터 일을 하는데
가만히 있어 같이 가. 이거 뭐 나는 하지도 않아서.
알고 보니 털털털털 경운기 소리는 인자 씨를 재촉하는 남편의 잔소리다. 집 앞에 밭을 가도 여자들은 챙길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남편은 왜 이리 항상 먼저 나가 있는지 40년을 살아도 그 속을 모르겠다. 바쁜 와중에 얼음물까지 챙겨든 인자 씨가 경운기에 오르자 조용한 시골 마을의 아침을 깨우는 이장님의 경운기가 밭으로 출근을 한다.
그 시각 집 앞 풀숲에 나와 있는 시어머니. 그런데 어째 심기가 불편하신 것 같다.
죽지 못해 해내 뭐 이거.
손은 쉼없이 낫질을 해도 마땅찮은 기색이 역력하다.
들어가 이거 주고. 들어가라 이제. 아, 그다음에 아이고 새끼 새끼 요건 찍어.
시어머니가 베는 풀은 앞마당에서 키우는 토끼들에게 줄 밥. 효심이 넘치는 아들이 두 어머니 심심할까 싶어 토끼 몇 마리를 사놓았는데 시골에서 세고 센 게 일거리건만 심심할 틈이 어디 있다고 토끼까지 키우는지 날씨만큼이나 부하가 나는 어머니다.
이건데 그새 이것도 죽이진 못하잖아. 처먹어야. 죽이지. 몸이 그런지 몰라. 뭘 잡아먹도 안 해. 귀찮.
지난해까지만 해도 인자 씨의 친정어머니가 토끼밥을 줬었는데 거동이 어려워지자 시어머니 차지가 됐다.
이 토끼 풀 주는 거는 할머니 담당이세요?
아이 뭐, 그 어떻게? 아유.
효자 아들 둔 덕에 고생 아닌 고생을 하는 어머니다.
사람이나 짐승이나 먹어야 살지. 그래, 혼이 없어, 그래.
이번에는 개집 앞 청소.
더우니까 그러는가 본데? 왜 그래? 안 그러지, 왜 그래?
눈치 없이 굴다가는 오늘 백구팔자 사나워지지 싶다. 그 시각 목이 빠져라 대문을 하염없이 바라보는 인자 씨의 친정어머니.
심심해서 할 수 없지 뭐.
지난해까지만 해도 유모차에 몸을 의지해서 사돈과 함께 다녔었는데 이제는 누군가 오기만을 기다리는 신세가 됐다. 빈 둥지에 제비가 날아들듯 빈집에 기다리고 기다리던 사돈이 왔다. 말 끝나기 무섭게 부채질을 해주는 사돈 할매. 이 맛에 사돈이 좋다. 그 시각 두 사돈 할매의 아들과 딸은 고추밭에 나와 있다.
올해 두 번째로 고추를 수확하는 날.
고추가 잘 되더라고요, 여기. 무성하게.
농사는 땀이 반이고 나머지는 하늘과 땅이 짓는다 하지 않던가.
밭농사가 한 8,000평 되고, 논농사가 한 7,000평. 작물은 고추, 또 옥수수, 뭐 감자, 콩, 참깨, 뭐 그 외에 뭐 마늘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조금씩 하는 거고.
음.
사람, 그 사람을 구해서 쓸 수가 있으면 좋은데 그렇게 하면은 인건비라든가 뭐 또 그 시기시기대로 또 사람을 구하기도 힘들고 지금 그 농촌에는 노령 인구가 많아가지고 사람을 사가지고 일을 한다는 거는 참 시기에 맞춰서 하기는 힘들어서.
인자 씨도 고추 따느라 쉴 틈이 없는데 바람 한 점 없는 무더운 날이지만 오늘처럼 신바람 나는 날도 없다.
뜨거워도 고추가 병만 안 나면은 따도 재밌어요. 이 돈이잖아. 우리 아저씨 보고 봐서 아침에 새벽밥 먹고 밭에 가자를. 내가 밭에 돈이 잔뜩 널렸는데 빨리 가 주워야 내 돈이지. 나비두면 되겠느냐고 어느 돈 주스러 가자고 그러지.
눈앞엔 돈이 주렁주렁 열렸고 마음밭엔 시어머니에 대한 고마움이 가득 열렸다.
예.
아니 사돈이 와 있고 이러면 막 시어머니들이 며느리한테 심통내고 이런다잖아. 근데 우리 시어머니 그러지 않아요. 우리 시어머니가 오히려 더 잘하시지.
지금 두 어머니는 무얼 하고 계실까? 다시 손에 일거리를 잡고 앉은 시어머니. 하지만 마음은 고추밭에 가 있다.
아유, 뭐 오늘 아침 절부터 이렇게 날이 뜨거운데. 뜨거운데 그만 오지 않고, 아유.
그 아들이요?
야, 아들이고 며느리고 다 뜨겁지 뭐.
여기 아들이 일 욕심이 많아요? 농사 욕심이?
아, 욕심이야 뭐 욕심 없는 놈이 어딨어.
그때 인자 씨의 친정어머니도 꼬부랑 허리를 하고 마주 앉는다. 아들과 딸을 나눠 가진 안사돈들이 마주 앉아 까는 것은 쪽파 종자.
가을에 심을 종자를 벌써 준비 중인데 똑같은 바지에 백발, 그리고 쭈그려 앉은 모습까지 꼭 닮은 두 할매. 젊은 날은 각기 살았어도 자식만을 바라보고 살아온 인생이다 보니 늙는 모습이 닮아버린 사돈들이다.
이 한테 붙어요. 한테 붙어 이 손에 이 한테 붙고 이리 뿌드려지고 이래진다고. 그것들이 못하게 부른 것도 좀 하려고 그래도 되질 않아요.
손발이 다 닳도록 자식들 키운 어머니.
아이고 참, 그 손에 팔이 기운이 다 어디 갔을까?
아들 셋을 먼저 하늘로 보냈지만 느지막이 맏딸과 맏사위의 효도를 받으니 이만하면 자식 농사 섭섭지 않다. 점점 햇볕이 쬐어 들어오는 고추밭. 한낮이 되기 전에 밭일을 그만할 모양인데 아침 한나절 딴 것 치곤 고추 포대들이 꽤 수북하다. 모처럼 행복이 가득한 농심 싣고 집으로 간다. 경운기 소리에 대문 밖까지 나와 내다보는 시어머니.
그참 고추 많이 땄네 뭐.
이게 끝이 아니다. 밭에서 갔다 온 고추는 건조기에 넣어서 바싹 말리는데 신식 기계 덕분에 농부도 잠시나마 땀을 식힐 수 있다.
아유. 아유.
뜨거워서.
집에 오자마자 수도가로 직행하는 부부. 더운 여름날엔 등목만한 효자가 없다. 그저 바라만 봐도 좋은 아들과 딸, 시선 고정이다. 등목이 끝났나 보다. 뭐 하나라도 거들어주고 싶은 어머니는 아들 곁에 서서 다 씻기를 기다리는데 마무리는 어머니가 가져다준 수건으로. 집 밖의 날씨는 무더워도 인자씨네 앞마당의 공기는 뽀송뽀송한 날이다. 앞마당에 백구와 야옹이까지 낮잠을 청하는 나른한 시간. 인자씨와 성렬씨도 단잠에 빠졌다. 다시 빈집같이 조용한 집에 두 노인만 남았다.
12시 되네. 아직 12시도 안 됐네.
낮잠도 없는 두 할매에겐 하루가 참 길다.
낮잠 안 주무시나 봐요? 밤에만 주무세요? 할머니도?
응.
원래 낮잠 안 자.
원래 안 주무세요?
빈병 굴러가는 소리에 고개를 숙여보고 파리채를 부채 삼아 붙여도 보지만 시간이 멈춘 걸까? 적막이 흐르는 마당의 시간은 참으로 더디 간다.